사랑해야 하는 것과 사랑해야만 하는 것. 나는 이것들에 대해 늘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 그것은 어느 날은 내 것이었고 또 어느 날은 내 것이 아니었죠. 그래도 결국은 사랑해야만 살 수 있는 나를 이곳에서 발견했습니다.
좋은 방법은 별도로.
자, 내가 먹어볼까?
네.
사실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숨 쉴 때마다 잃는 듯한 따뜻함이여 들리지도 않는 기적 소리에 고개를 들지 말어라. 시끄러운 빗소리 크디큰 저 파도 저주 같은 이 삶에 무얼 얘기하고파
먹방. 야매 같은 거 합니다.
그저 이렇게 사람이 아닌 사랑이 필요할 뿐.
주의해야겠다. 근데 80도씨에 녹였구나. 아, 그러면 80도씨에 한번 볼까?
하나, 둘, 셋, 넷.
6 ringgit. 와, 3 ringgit.
눈물과 눈물 다시 눈물뿐인 이곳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랄랄랄랄라 이 그건 내 몫이 아니었어.
저희는 지금
눈물과 눈물 다시 눈물뿐인 이곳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랄랄랄랄라 이미 그건 내 몫이 아니었어.
축산중학교에서의 시간은 늘 따뜻함으로 가득했다. 전교생 8명, 작다면 한없이 작은 숫자이지만 수가 작아서 더 깊어질 수 있었던 관계들. 그리고 이번에 떠나보내야 할 3명의 사람들, 또다시 떠나보낼 이들이 생기니 나는 문득 혼자서는 한없이도 약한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간헐적 광기에 난 미쳐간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졸업하는 전영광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졸업을 하는데요. 예, 졸업을 하면서 슬픈 감정도 있고 그리고 좋은 마음도 있지만 특히 선생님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이 많습니다. 네. 제가 1학년 때부터 3학년 지금까지 이렇게 잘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선생님들 몫이 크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학교 생활을 할 동생들, 그리고 타 학교에서 저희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이번에 다른 학교로 가시는 선생님분들과 그리고 교장 선생님, 그리고 저희 담임 선생님인 유리 선생님까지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졸업하고 영국 가서도 정말 열심히 생활해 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 유민이에요. 이제 졸업식을 하면서 고등학교 가면서 이제 좀 떨리고 이제 좀 슬프네요. 이제 좀. 네, 그래서 저를 1년 동안 가르쳐 주시고 이제 보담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의 주인공 이 단홍입니다. 오늘 이렇게 졸업 영상을 빌려서 그동안 선생님들께 꼭 드리고 싶었던 감사 인사를 전해보려고 해요. 올해 초에 제가 뭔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을 때 솔직히 되게 막막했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몰랐어요. 그럴 때 선생님들께서 진짜 남일처럼이 아니라 제 일처럼 얘기를 들어주시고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주셨어요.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저를 생각해 주신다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특히 수학을 좋아하는데 올해 수학쌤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제가 문제를 대하는 방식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이거는 혼자서는 절대 못 느꼈을 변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고등학교 가서도 선생님들께서 해주신 말들 잊지 않고 잘 지내볼게요. 저희 나중에 꼭 봬요. 그리고 울지마 단홍아, 화장 지워줘. 안녕.
3년 동안 너네들 키운다고 내가 고생이 참 많았지. 이제 너희들은 지금까지는 주변의 어른들이 만들어줬지만 이제부터 너희들이 네 인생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 기겁하지 않고 세상에 탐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멋진 사람이 되기를 화이팅!
영광이, 단홍이, 유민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고등학교에 가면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무엇보다도 몸도 중요하지만 마음도 건강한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합니다. 안녕.
단홍, 영광이, 유민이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면은 멋지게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노래하던 사람도 이제는 떠나고 자주 가던 가게도 저 언덕 너머로 스쳐가는 사람들 너무나 바쁘고 꽁꽁 묶인 내 맘은 널 잡지 못하고 책을 읽던 사람도 이제는 떠나고 자주 가던 식당도 저 언덕 너머로.